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멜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대위존재님께서 신청해주신 구형보니를 그려달라 하셔가지고 제가 일단은 구형보니 아주 완벽하긴 아니지만 어쨌든 그냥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구형, 오, 야야야야. 아빠한테 요거 사달라 했는데 안 된대요. 에? 에? 잠깐만요. 어? 아, 근데 구형보니를 그리는 게 어려워요. 어디 보자. 일단 제가 완벽하게는 못 그리니까 대충 그릴 수 있는 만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제가 신청한 거는 뭐 해준다고 하셨으니, 제가 해준다고 했으니까 뭐 약속은 지켜야죠. 네, 얘 너무 불쌍한데? 아니, 제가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아니, 이렇게 해놓을 거면 인형들을 왜 만들었대? 생각해보니까. 인정하지 않나요? 아니, 왜 인형들을 이딴 식으로 <laughs> 만들어 놓을 거면서 인형들을 왜 만들었을까요? 이 사람은 도티 멤버 됐다고 구락가드만. 자, 써니라는 얼굴 뜯긴 게 디테일하게는 안 살아나지만 어쨌든 일단 그리는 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먹고 이게. <laughs> 이게 먹고, 이게 먹고, 이게 이 먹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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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먹고, 이거 이 먹고, 이거 먹고, 이 구형본이고 먹고 이거 뭔데?
잠깐만, 구형보니 같지가 않아. 일단 요거 망쳤어요. 아, 진짜. 어떻게 구형보니가 구형보니 같지가 않니. 구형보니야. 자, 이번에 진짜 성공 못할. 아, 진짜 미치겠네. 자, 여기까지 디테일하게 아주 완벽하게, 아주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대충 거의 그냥 완벽하게 먹고 이거. 데이준열님, 제 그림 보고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림이 똥손이라서요. 그림의 소질이 엄청 없어요. 제가 그림의 소질이 되게 없기 때문에. 아, 구라라. 아, 근데 구형보니 너무 그리기 어려워요. 이게 또 디테일하게 그릴라 하니까 더 아! 눈 왜 이래 커. 아, 그래도 아까 것보단 낫다. 제가 완벽하게 똑같이 그릴 수는 없어요. 완벽하게 똑같이 그릴 순 없기 때문에. 자, 데이존젤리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저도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저는 데이존젤님의 몰라. <laughs> 근데 데이준열님께서 뭐 신청을 해주셨으니까 하기야 뭐 해야죠. 아니, 얘는 왜 하필이면 몸이 약간 미끄러져 있는 거야 진짜.
야, 근데 또 <laughs> 자, 너무 삐뚤어졌나? 가. 나 그림 그리고 있잖아. 안 보여? 근데 진짜 새벽에 전쟁 났나? 김정은이 새벽에 전쟁, 새벽에 움직인다 해가지고. 야, 근데 얘는 너무 심하게 부서. 아니, 저는 이게 사람들이 할 짓이 아니에요, 저는. 제 생각인데. 이 사람들이 할 짓이에요, 이게? 아니, 동물은 죽인다 칩시다. 네, 동물은 죽인다 칩시다. 근데 로봇을 만들어 놓고는 이게 인기가 없어지잖아요? 만약에 재료가 있으면 얘들을 이제 안 부수고 그냥 창고에다 놔둘 텐데, 얘가 이제 재료가 없으니까 하는데 쟤들이 이제 만든다 캐요, 이제. 예? 아니, 그러면 그냥 구형들 쓰면 될 것이 왜 일일이 이렇게 부숴가지고 그럴까요? 우리 닌겐씨? 아, 근데 너무 심하게 <laughs> 그리기 어렵다. 자, 이게 화질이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부서진 곳이 없네요. <laughs> 잠깐. 그런데 대리존잘님께서 아니 거의 프레디 2에서 누가 제일 좋냐 하면 구형몬이 거의 좋다 하거든요. 아니 그 팔 잘린 게 뭐가 좋아 대체? 아니 근데 이제 그 팔 잘린 게 뭐가 좋냐고. 뭐 팔 잘린 게 뭐 힘이라도 세. 힘이 세다 칩시다. 근데 뭐 팔 잘린 게 뭐가 좋아. 저는 확실히 골든 프레디가 좋습니다. 힘이야 세다 칩시다, 구형보니가. 근데 골든 프레디보단 약할걸요? 골든 프레디보단 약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야, 골든 프레디보다 약해? 어, 약해. 아, 그래? 골든 프레디보다 약하다 카네요?
제 친구가? 아, 제 친구가 프레디에서 잘 아는데. 자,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 그래. <laughs> 제 목소리 아니에요. 그냥 제 목소리에 비슷할 뿐이에요. 그 단추도 그려주고. 근데 이걸 일일이 다주까지 그려. 얘는 무슨 애 자체가 그리기가, 아우, 야, 근데 얘 이거 팔 뜨는 거 좀 심했다. 아, 야, 이 팔 잘린 분들은 이 고통 아실 거예요, 아마. 그 팔 잘릴 때 그 고통. 허, 그레이더, 허, 그레이더, 허, 그레이더, 허, 그레이더. 슥슥슥슥슥. 제 유튜브 영상 보는 분 중에 뭐 팔 잘리신 분은 없겠지만 무슨. 근데 신태일 씨가 영구정지를 당했다 하네요? 뭔가 좀 불쌍해. 저도 영구정지를 당할까봐 저도 자꾸 막 조마조마, 다 그렸네. <laughs> 저도 막 조마조마하고 막 그러는데, 전 뭐 안 당하겠죠? 뭐 제가 뭐 잘못한 건 있지만, 잘못한 거라고 뭐 악플 단다는, 잠깐만, 지우개가 없는데. <laughs> 잠깐만, 지우개가 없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 지우개가 없다. 그냥 요거는 그냥 이렇게 뒤에 배경으로 이렇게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형보니 상처로 여기 이렇게 좀 그려놓을게요. 자, 구형보니 완전 똑같지 않아요. 완전 똑같진 않아요. 아니, 완전 똑같이 그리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뭐 내 친구는 뭐 완전 똑같이 그린다 하면 뭐 제가 뭐 당신 친구도 아니고 무슨. 제가 완전히 디테일하게 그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다 그렸어요. 다 그렸다.